하나님 말씀 로마서 8장 1절, 로마서 8장 1절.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clears throat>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를 인하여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쫓지 않고 그 영을 쫓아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 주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 없느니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않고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하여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인하여 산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예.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받지 않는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니까 그리스도 예수로만 사는 사람이 되겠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그리스도라 하는 것은 그 뜻이 제사장, 선지자, 왕직을 가지고 행하는 것을 두고 그리스도라 말합니다. 그러면 <coughs> 하나님이 사람 되어 오셔서 세상에 살 때, 또 하나님이 처음 역사하실 때에 그리스도 하나님으로 역사했습니다. 그리스도 하나님으로 역사하신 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끊어져 있는 이것을 연결시키는 이 역사, 연결시켜서 우리를 하나님으로 인하여 사는 이런 우리가 되게 하는 이 일을 감당하시는 하나님, 이 일을 하나님이 목적을 정하시고 일을 이루시려고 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역사를 두고 그리스도 하나님이라, 하나님이 그리스도 하나님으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이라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리스도 하나님으로 역사하기를 시작해서 세상에 오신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리스도라. 예수님은 그리스도라. 이 그리스도라는 말은 제사장이라 선지자라 왕이라 하는 말입니다. 그 제사장, 선지자, 왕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피조물 사이가 벌어지지 않도록, 하나님과 연결되어지도록, 하나님으로 인하여 살 수 있도록 말이죠. 모든 비뚤어진 것을 제거하는 <clears throat> 요 역할이요. 완전히 하나님과 끊어지게 하는 그것을 제거하고 하나님과 연결시켜서 하나님으로 인하여 살도록 하는 선지자직이요. 하나님과 하나 되어서 동하고 정하게 하는 그 왕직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이 그리스도 역사하는 이 속에 이 그리스도로 사시는 예수 안에 내가 있으면은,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과 연결이 되어서 연결이 끊어지지 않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사는 자기가 되어진다고 하면은 말이죠. 그 사람은 결코 정죄함을 받지 않는다. 너는 죄인이다. 너는 멸망할 자라. 너는 죽을 자라. 그런 정죄를 받지 않는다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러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이 어떻게 해서 정죄함을 받지 않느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 생명의 성령의 법이 무엇이냐? 생명의 성령의 법이 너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했다. 그러면 생명이 영원히 사는 그 법입니다. 생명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이 영생하는 그 생명이 영원히 사는 그 법인데, 어떻게 해서 영원히 살 수 있는, 영생할 수 있는 그런 법이냐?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죄 삯은 사망이라. 죄로 말미암아 사람이 다 멸망하고 죽고 마는 거죠. 그러면은 죄가 무엇이냐?
죄가 무엇이냐? 죄라 하는 것은 삐뚤어진 것이 죄입니다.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 하나님과 같이 아니하고 하나님과 다른, 하나님과 삐뚤어진 요것이 죄인 것입니다. 왜 하나님과 삐뚤어진 것이 죄냐? 하나님이 우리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이렇게 지음받은 자가 하나님과 같지 아니하고 달라졌으니까, 비뚤어졌으니까 그것은 죄라 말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었는데 그 하나님의 형상과 똑같은 이런 자로 우리가 살아야 되고 이런 자로 걸어가야 할 자인데 하나님의 형상과 같지 않고 달라졌단 말이에요. 변질이 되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죄라. 그래서 죄라 하는 것은 삐뚤어진 것이다. 그러면 바로 된 것은 뭐냐? 하나님의 형상대로 된 것이 바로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된 요것만이 바로 된 것이고 하나님의 형상과 다르게 된 것이 다 삐뚤어진 것입니다. 그게 우리 사람도 자기가 무엇을 만들려고 할 때도 그러하죠. 설계를 해놓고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설계를 하고 설계대로 그대로 딱 만들어졌으면 아, 잘 만들어졌다 하고 그렇게 사용하고 있지만은 그 설계대로가 되지 않았으면 요거는 안 된다 하고 고치든지 그것은 버리든지 그렇게 할 수밖에 없죠. 사람이 목적을 정하고 그 목적대로 만들어서 사용하려고 했는데 그 목적과 맞지 않으면 그건 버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러니까 이런 죄가 있으면 이 죄로 인하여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 인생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생명의 성령 법은 그건 어떤 법이라서 그러냐? 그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의 법이 정해져 있지만은 이 법대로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이 법대로 살아야 하지만은 이 법대로 살 자가 없습니다. 이 법대로 다 살지를 못하는 것은 사람은 변동적인 잘 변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우리 사람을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하나님 따라서 움직일 수 있도록 잘 변하도록 요 현실에서 하나님으로 인하여 사는 이렇게 변화가 잘 되도록 이렇게 지음을 받은 사람인데, 사람이 그만 악령이 와서 역사하는 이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으로 인하여 살아야 할 자가 그렇게 살 수 없는, 이렇게 연약하여 할 수 없는 이런 것이 율법을 따라서 하나님의 그 법칙을 따라서 하나님으로 인하여 사는 이 걸음이 안 된다. 이렇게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신다. 그 어떻게 하시느냐? 하나님이 사람 되어 와서 죄 없는 그 주님이 죄 있는 자로, 죄 있는 이런 사람처럼 세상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요 일을 하게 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람 되어 와서 우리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서 우리의 죄를 다 사하여 주신 것, 우리가 마음대로 이것을 따라 움직이다가 저것을 따라 움직이다가 왔다 갔다 잘하죠. 어떤 때는 성령으로 살았다가 악령으로 살았다가 금방금방 바뀌기도 하고 이런 그런 우리들입니다. 이래서 이 육신으로는 이것을 할 수 없는, 이 율법을 다 지켜 살 수 없는 그런 우리인데, 주님이 세상에 와서 우리 대신에 정죄를 받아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또 우리 대신 당신이 종처럼 죽기까지 복종하시는 그런 삶을 통해서 모든 죄를 멸하고 의를 이루신 것입니다. 완전 하나님에게 복종하여 하나님으로 인하여 움직여지는 일을 완성을 해서 우리에게 입혀 주시고, 이제 이것을 이 사죄를 창조하고 칭의를 창조하고 화친을 창조하고 소망을 창조해서 우리에게 입혀 주셨다는 말이에요. 이 대속의 공로를 우리가 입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어떤 자로 살게 했느냐. 이제 영을 쫓아 행하도록, 우리가 육신을 쫓지 않고 그 영을 쫓아 행하는 우리에게, 우리가 육신을 쫓는다 말은 이 사람은 영과 육으로 지어진 존재가 사람입니다. 이런데 사람은 영을 따라 움직이면 되는데 영을 따라 움직이지 않고 이 마음이 다른 악령을 따라서 움직이는 이런 마음이 된 것을 두고 육신을 쫓는다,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우리의 영을 따라 움직이는 마음이 돼야 되는데, 영을 따라 움직이지 않고 그 자기에게 중생된 영, 자기에게 있는 그 영을 따라서 움직여야 되는데 그렇게 움직이지 않고 악령을 따라서 움직이는 요것으로 인해서 멸망을 받게 되는데, 그 악령을 따라 움직이는 것을 말해서 육신을 쫓는 자라 이렇게 말씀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육신을 쫓는 자는 항상 육신의 일을 생각한다. 그랬어요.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생각하고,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한다. 그러면 육신을 쫓는 자라, 육신의 생각을, 육신의 일을 생각한다는 것은 이 세상에서 자꾸 자기 마음에 좋은 거, 자기 몸에 좋은 거, 이것만 생각해서 따라 사는 이런 자기라 말이죠. 그러나 영을 쫓는 자라 하는 것은, 영을 쫓는 것은 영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영이 사는 것은, 영이 주장하고 움직이는 것은 하나님을 따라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어떻게 하라고 하시느냐, 그것을 따라 사는 것이 영이 어떻게 사는 것인가, 영이 그렇게 사는 것을 말합니다. 영이 움직이고 영이 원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것을 원하고 하나님 따라서 동하고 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그러면 육신의 생각은 사망일 수밖에 없죠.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이러니까 우리가 언제든지 중생된 영으로 인하여 사는 자기가 되려고, 중생된 영의 지도를 받아가려고 하는 이런 우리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중생된 영을 따라 사는 거기에 우리는 생명과 평안을 이룰 수 있게 되어진다. 그러나 육신의 생각으로 사는 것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 하나님의 법에 굴복지도 아니하고 굴복할 수도 없는 이것이 되고 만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신에 있는 자는, 육신으로 살려고 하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다. 우리는 언제든지 중생된 영으로 인하여 사는 자기가 되려고, 중생된 영으로 인하여 사는 이 자기로 살려고 하는 여기에서 생명과 평강을 누릴 수 있다 하는 것을.